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누이 한 분 모셔왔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평소처럼 그지 같은 시자가 아니라 어, 시자 히어로 정도 되겠네요. 어, 일단 보고 얘기합시다. 제목, 우리 불쌍한 새언니 울지 마요. 나만 믿어. 내가 연을 끊어서라도 언니만큼은 꼭 반드시 지옥에서 구해줄게. 응? 날 믿어. 원제, 불쌍한 새언니 그리고 미친 친정. 글이 조금 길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너무나 불쌍한 저희 올케 언니 얘긴데요. 보시고 꼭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 일단 저희는 일남 일녀의 집안이고 오빠라는 놈 이거 절대 인간 아니고 완전 개쌍 또라이입니다. 그러니까 삼 년 전 지 나이 스물아홉 살 되던 해 결혼을 했는데요. 현재 서른두 살이고 올케 언니는 서른한 살, 아직 아이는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일찍 결혼을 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사실 이 인간 예전부터 수많은 여자들과 원나잇 같은 거 하면서 뭐 임신도 시키고, 그럼 그걸 또 엄마랑 짝짝꿍 해가지고 그 여자를 찾아가 뭐 협박을 하는 건지 설득을 하는 건지 낙태시키고, 정말이지 짐승보다 못한 쓰레기 같은 인간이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올케 언니를 만난 거죠. 사실 괜찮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놈이고 비록 대기업은 아니지만 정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멀쩡한 허우대, 키 크고 말은 또 얼마나 잘하는지. 이러다 보니 저희 엄마는 오빠라면 그저 끔뻑 죽어버립니다. 아니 그냥 자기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잘난 줄 알아요. 여하튼 여자 문제로 자꾸만 사고를 치니까 아빠랑 엄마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며 선을 보게 했고, 그렇게 지금의 올케 언니랑 결혼까지 시킨 겁니다. 저희 올케 언니요, 참 순수하고 이쁘고 그냥 같은 여자인 제가 봐도 천상 여자예요. 하늘하늘 하늘하늘. 그러니 청산 유수 말빨에 속아 결혼까지 골인을 한 거죠. 그랬는데 약속과는 달리 그 언니를 꼬드겨가지고 분가도 안 시켜주고 저희 집에서 같이 살게 만든 겁니다. 헐. 엄마와 오빠의 합작품이고 아빠는 그냥 방관했어요. 참고로 저는 오빠와 두 살 차이로 제 나이 스물여섯 살, 즉 일 년 먼저 결혼했고요. 사 년차 서른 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도 참 나빴던 게, 그래도 팔은 늘 안으로만 굽는다고, 비록 개차반이긴 해도 어휴, 그래도 결혼을 하면 좀 달라지겠지, 또 엄마도 며느리한테만큼은 잘하겠지, 이런 생각만 했었는데 결국엔 아니었어요. 인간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만 됐을 뿐입니다. 정말 후회가 되네요. 언니를 그때 구했어야 했는데.
그리고 저는 결혼 후에 부산에서 사는 중이고 친정은 서울입니다. 너무 멀죠? 게다가 저희 시댁이 워낙 잘해주시니까 솔직히 친정 뭐 그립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니 그냥 단 일도 없어. 하나도 안 가고 싶어. 어. 그래서 그냥 명절에 보는 게 전부고 전화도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명절 때 가도 그래요. 저희 새언니 그냥 별다른 말도 없었습니다. 아니 항상 말이 좀 없는 편이랄까요? 그저 조용하고 묵묵히 본인 일에 충실한 사람이라 시누이인 저랑 대화를 할 일이 별로 없으니 뭐 잘 몰랐죠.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지를 그때는. 여하튼 그래가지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당장에 눈에 보이는 거, 뭐 음식을 못 차리게 한다든지 제가 갔다고 음식 차리게 하면 제가 그걸 못하게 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친정에 갈 때까지 언니 친정에 못 가고 있는 거, 그런 게 너무 안타깝잖아. 그래서 제가 엄마를 들들 볶아가지고 보내준 정도? 물론 오빠 새끼는 그 옆에서 늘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었죠. 여하튼 제가 하도 지랄을 하니까 결국 저희 엄마도 항복을 하긴 하는데 하, 이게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그래서 언니 친정에 갈 때 선물이라도 사들고 가라고 제 나름 돈도 쥐어주곤 했는데요. 그러면 힘없이 고마워요 아가씨 라던 우리 올케 언니 참 딱했습니다. 흠, 상황 설명은 대충 여기까지만 하고 지금부터가 진정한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두 달 전이었죠. 오월 이일 오후에 이 언니가 엉엉 울면서 저한테 전화를 걸어왔어요. 물론 그전에도 아주 가끔 통화를 하긴 했지만 그간의 사정 정말 몰랐습니다. 제가 뭐 친정을 자주 가는 것도 아니고 또 언니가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여튼 뭐 자기 부모님에겐 너무 죄송해서 말을 할 수가 없고 털어놓을 곳이 저밖에 없다며 얘기를 하는데요. 와, 이 개 그지 같은 놈이 바람을 피운 겁니다. 그것도 이제 스물한 살 된 어린 애랑 말이죠. 헐. 같이 여행을 간 것도 모자라 뭘 또 처 잘했다고 그 사진을 찍어서 폰에다 저장하고, 그리고 이게 핵심인데요. 그 여자가 뭐 임신을 했니 어쨌니 뭐 낙태를 해야 하니 어쩌니 이러면서 엄마랑 대화하는 걸 언니가 들어버렸대요. 그래요. 저희 올케 언니가 아무리 착한 여자라 해도 이거는 못 참죠. 그래서 바로 달려들어가 난리를 치고 울었다는데 이 개 상또라이 같은 오빠놈이 그런 언니한테 에이씨 왜 쳐 울고 지랄이야? 어디 조상났냐? 이랬다는 겁니다. 결국 눈이 뒤집힌 올케 언니는 다시 달려들었고 그런 언니를 오빠가 때렸다고 하네요. 거기다 저희 엄마까지 미쳐가지고 오빠 편을 들면서 네가 애를 못 낳으니까 우리 꽁꽁이가 이러는 거 아니냐 이 썩을년아 라고 했다는데 정말 가족이지만 사람이 맞나 싶네요.
여하튼 이 두 사람이 그렇게 동시에 몰아세우자 언니는 쫓겨나듯 집 밖으로 나왔으며 한 두 시간 정도 여기저기 막 부유하면서 돌아다니다가 결국 저한테 전화를 한 겁니다. 울면서 말이죠. 아, 순간 진짜 이거 듣는데 피가 확 거꾸로 솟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신랑한테는 나중에 말한다 하고 바로 차를 몰아 서울까지 단숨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요, 가서 보니까 진짜 기가 찹니다. 올케 언니는 다시 집으로 들어와가지고 방 안에서 울고 있었고요. 하, 그 몰골을 보니까 정말 말이 안 나오는데 이 죄 많은 미친 모자들 참 팔자도 좋죠. 오빠는 거실에서 엄마는 안방에서 자고 있습니다. 당시 저희 아빠는 사업차 중국 공장에 계신 상태였어요. 진짜 이걸 보자마자 눈깔이 확 돌아버리는데 저도 모르게 자고 있던 오빠 새끼 배를 발로 뻥 차버렸어요. 그러자 깜짝 놀란 오빠는 에이씨 뭐야! 이러면서 저에게 달려들었고 저도 같이 소리를 지르며 몸으로 싸우는데 그 난리에 엄마도 놀랐는지 바로 달려 나옵니다. 그야말로 완전 난리가 났죠. 개인적으로 정말 싫지만 그래도 제가 엄마를 닮아 성질 진짜 더러운 년인데 이제는 뭐 꼭지까지 확 돌아버렸으니까 뭐 오빠도 엄마도 아예 감당을 못합니다. 확 뒤집어 버렸거든. 그렇게 쌍욕을 퍼부으면서 당장 올케 언니에게 무릎 꿇고 사과를 하라고 했는데, 응? 엄마가 대신 소리치네요. 야, 이 미친년아! 네가 뭔데 나서냐 나서길! 어? 그리고는 올케 언니가 있는 쪽을 향해 욕을 합니다. 이 순간 진짜 엄마도 때릴 뻔했네요. <laughs> 아 참, 올케 언니가 이땐 방에 나와 있었어요. 아, 제가 이때 너무 흥분을 해서 그런가 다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때 엄마가 언니한테 했던 말 중에 네가 무슨 거짓부렁을 늘어놨길래 얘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 지랄이냐, 아이고. 하, 진짜. 그런데 올케 언니는 그냥 부들부들 떨기만 하고 지금 이게 사람 사는 집인지 아니면 지옥인지 일단 언니를 다시 방에다 데려다 놓고 저는 다시 한 번 더 개 난리를 쳤습니다. 참을 수 없었어요. 근데요, 진짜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은 만약 내가 그런 대접을 받았어도 이랬을까 이런 생각에 막 악이 오르고 그 순간 엄마가 아닌 악마로 보였습니다. 뭐 그런 후에 올케 언니 저희 집으로 데려왔어요. 원래는 언니 친정으로 가는 게 어떨까 했는데 언니가 죽어도 못 가겠다고 하더라고. 속 사정은 모릅니다. 묻지도 않았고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두 달간 쭉 저희 집에서 지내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언니 정서가 너무 불안해서 뭐 극도의 우울증도 왔어요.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뭐 상담 및 약물 치료 병행, 병행을 하고 있죠.
이혼시킬 거예요. 뭐 이걸 보고 야! 시누이가 왜 나서냐? 오지랖이네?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미우나 고우나 제 가족이 죄를 지었으니까. 그런데 그걸 뉘우칠 생각조차 없으니까 저라도 책임을 지고 이 언니 꼭 구하고 싶어요. 특히 차마 부끄러워서 쓰지 못한 얘기도 많습니다. 언니랑 같이 지내며 들었던 얘기들 말이죠. 하, 그래서 반드시 이혼을 시키고 싶은데 이 미친 오빠가 그건 또 죽어도 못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케 언니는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우울증이 중증이라 정신이 많이 약해요 지금. 그리고 엄마는 네가 왜 나서냐! 이러면서 쌍욕을 하네요. 정말 답답합니다. 사실 지금 당장이라도 소송을 걸었으면 좋겠지만 문제는 언니가 너무 지쳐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강하게 닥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저 편히 쉴 수 있게 하는 거 말곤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 저희 신랑도 일단은 조용히 지켜보자고 하는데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 아, 그리고 저희 시어머니는 너무 안 됐다라며 둘이 어디 여행이라도 좀 다녀오라고 하시는데요. 어머님 참 좋은 분이죠. 평소 저 일 가면 자주 오셔가지고 대신 챙겨주시기도 하고 또 제가 주말 껴서 월차 내고 하면 한 삼, 사일 정도는 여유가 있어요. 그런데 여행을 하면 효과가 좀 있을까요? 하, 진짜 반드시 이혼을 시키고 싶은데 지금 당장 손 쓸 수 있는 방법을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의견이 필요하고요. 아, 그리고 저희 아빠 얘기가 빠졌는데 아빠는 그냥 일밖에 모르는 분입니다. 맨날 외국으로 나가시는데 그래서 뭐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크는 동안 아빠 얼굴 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늘 그랬어요. 집안일은 여자가 알아서 하는 거라며 오직 뭐 외국을 돌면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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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야말로 일 중독이죠. 여튼 이번 일로 문자를 제가 몇 번 드렸는데 아빠가요, 외국에 계실 땐 집 가족 전화 절대 안 받아요. 급할 땐 문자 해야 됩니다. 그랬는데 아직 아무런 말이 없네요. 진짜 뭔가 싶습니다 이게. 뒤에 더 있습니다. 댓글 일 번. 와, 와, 내 살다 살다 이런 개념, 아니 천사 같은 시누이는 처음 봤어요. 쓰니 제가 부탁드려요. 쓰니가 끝까지 지켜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정말 크게 복 받으실 겁니다. 정말이에요. 이 번. 절대 오지랖 아닙니다. 힘내세요. 그리고 쓰니도 웬만하면 그 인간들하고 연 끊으세요. 어우씨. 삼 번. 와, 썩은 시궁창에서도 꽃이 피긴 피는구나. 여하튼 시누이라도 잘 만나 그 언니 정말 다행이네요. 솔직히 많이 힘드시겠지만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올케 언니 손 꽉 붙잡아 주세요. 사 번. 애미가 보는 앞에서 마누라를 팼다. 인간이 아니구만. 거기다 그걸 보고 또 잘했다고 편을 든다. 이야, 이건 뭐 애미나 아들이나 사람이 아니구만 이거. 어, 헐, 무서워. 오 번. 몇몇 오지랖이라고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절대 오지랖이 아니죠. 저도 오빠 세 명 있는데 만약 저 모양이다. 그럼 저도 쓴이랑 똑같이 했을 거예요. 사람 인생이 걸린 일인데 오지랖 타령은 개뿔. 아니 근데 쓴이 빼고는 집안에 정상이 단 하나도 없네요. 아빠라는 분은 뭐야? 그냥 방관자야 뭐야? 왜 말이 없어요? 육 번. 물론 여행을 가는 것도 좋겠지만 일단 최소 몇 달은 안정을 취하고 난 후에 그런 뒤에 뭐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하튼 이런 시누이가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음. 야, 일단 여기까지가 일 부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 후기 가져오겠습니다. 어, 금방 올 거예요. 음, 화내지 마. 감사합니다.